안녕, 아서. 잘 지내고 있지? 자세한 위치는 말해줄 수 없지만 여전히 카제아제의 자취를 쫓고 있는 중이야. 덕분에 연일 야영을 면치 못하고 있어. 지금 불침번을 서면서 기름 먹인 헝겊으로 내 검을 닦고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펜을 들었어. 응? 여기서는 시간이 남아서가 아니라 검을 닦다 내 생각이 나서라고 쓰는 편이 낫다고? 어? 느닷없이 들려온 조언에 고개를 돌리자 언제 깨어난 건지 모를 리르가 곁으로 다가와 눈빛을 초롱초롱 빛내고 있었어. 엘프들은 밤눈이 밝다고 들었는데 이게 그건가? 눈으로 빛을 쏴서 그런 거였나? 자기는 신경 쓰지 말고 쓰던 연애 편지를 마저 쓰라고 하는데 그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부담스러워서 쓰겠어? 애, 애초에 연애 편지 같은 게 아니라고! 리르는 뭔가 오해를 단단히 한 모양이었어. 마치 그림으로 그린 것 같은 세상에 처음 나온 호기심 가득한 엘프 아가씨. 그 자체라고 하면 완벽한 묘사일 것 같아. 어찌나 호들갑을 떨었던지 완전히 골아 떨어졌던 아르메마저 깨어났지 뭐야. 모험 첫날에는 야영은 처음이라며 소란스러웠지만 이제는 야영은 싫다며 칭얼거리며 잠들어. 불침번을 교대해야 된다고 그렇게 깨워도 일어나지 않던 아르메였기에 나는 미묘한 배신감마저 느껴졌어. 자기는 도서관에 틀어박혀 책 삼매경인데 누구는 그때 남자친구를 사귀는 건 불공평하니 어쩌니. 으!
책을 읽어? <laughs> 마법서를 공부한 게 아니라 그 시간에 이상한 연애소설 같은 걸 본 게 분명해. 나는 잘 수 있을 때 자더라. 이렇게 자야 할 시간에 깨어있으면 너희들 손해다. 라고 말려봤지만 두 사람 모두 도통 들을 생각이 없어 보였어. 하는 수 없이 난 해명 아닌 해명을 해야 했어. 나에게 있어 검술 훈련은 어린 시절부터 한 놀이의 일종이었어. 나무 막대로 열심히 베고 찌르며 휘두르면 아버지께서 기꺼이 어울려 주시곤 했지. 하지만 어느 순간 진짜 칼을 쥐어야 하는 순간이 되자 아버지는 단호하게 선을 그으셨어. 나는 붉은 기사단의 일원이 될 수 없다고 하신 거야. 지금은 무슨 의미로 그렇게 말씀하신 건지 알아. 붉은 기사단은 이제 막 재건되어 기사단 편제 심사를 받던 와중이었어. 만약 기사단장의 권한으로 나를 기사로 임명한다면 혈육을 통해 기사단을 사유화하려 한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 <laughs> 내가 이해심이 깊다고? 글쎄, 아까 얘기했잖아. 지금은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다고. 당연히 당시에는 납득 못했지. 나는 내 실력으로 내가 어엿한 한 명의 붉은 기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 했어. 하지만 검을 압수당하자 증명할 길이 없더라. 그때 나를 도와준 게 아서였어. 대장간 아들이었던 아서는 내 사정을 듣곤 내게 검을 만들어줬어. 곡괭이나 낫을 만드는 게 전부였던 아서의 첫 검은 투박했지만 내 손에 꼭 맞았어.
덕분에 나는 아서의 검을 들고 붉은 기사단원을 뽑는 자리에 나갈 수 있었어. 그 자리에서 아버지와 눈이 마주쳤을 땐 뒤늦게 내가 아버지를 난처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물러서기엔 너무 늦었어. 지금 물러나면 아서의 검을 비웃은 제라드에게 꼬리를 말고 물러나는 게 돼버리니까 말이야. <laughs> 이것 봐. 지금 이 칼도 아서가 만들어준 거야. 굉장히 근사하지? 그날 물러나지 않은 덕분에 나는 이렇게 붉은 기사가 되었고 아서는 훌륭한 검을 만드는 장인이 되었어. 그러니까 이건 연애 편지가 아니라 어? 어? 제라드는 또 누구냐고? <laughs> 너희들 다 좋은데 잊은 건 아니지? 이제 불침번 교대 시간이야. 난 이만 자러 갈게. 안녕.